안녕하세요. 저는 벤츠 E250 2016년식 bluetec 사륜 모델을 운행하고 있는 오너입니다. 지금까지 2만 킬로 차를 운행을 했고요. 이 모델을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께 좀 도움이 될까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일단 디젤을 처음 구매를 하게 될 때 저도 그랬지만 제일 고민했던 부분이 아마 소음과 진동 부분이었을 거예요. 저는 지금까지 스파크, 소나타, 그랜저, 하이브리드 이렇게 타고 오면서 디젤 차는 처음이었기 때문에 하도 소문으로 많이 들어서 경운기다, 조금만 타면 차가 진동이 심해서 탈 수가 없다, 결국에는 휘발유가 답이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고민을 좀 많이 했었, 시승도 안 해보고 저는 이 차를 구매를 하게 됐는데 차를 사러 간 날 디젤을 처음 탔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걸 타고 보니 아, 이거는 전혀 신경 쓸 만한 부분이 아니구나. 오히려 디젤을 타지 않는 사람들만 걱정하는 부분이지 타고 다니는 사람은 걱정을 하지 않는 부분이구나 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실제로 디젤 차 오너가 몇 분이나 계실지는 잘 모르겠는데 지금 이 차를 타고 있는 입장에서는 전혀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공감을 할 수 없고요. 오히려 너무 조용하고 만족스러운 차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고려했던 부분이 연비 부분인데 실제로 이 차를 운행을 하면서 연비가 정말 좋구나라고 생각한 적은 없거든요. 예전에 520D란 연비 20km가 나왔다 이런 얘기들도 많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저도 처음 살 때는 아, 연비가 꽤 잘 나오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따로 연비 주행을 하지 않고서 달릴 때는 13km에서 15km 정도가 일반적이고요. 겨울에는 조금 더 연비가 줄어드는 것 같긴 합니다. 근데 그것 때문에 이 차가 연비가 안 좋다거나 그렇게 생각하진 않고요. 그냥 일반적인 부분에서 스트레스 받지 않고 차를 운행하는데 무리가 없는 정도의 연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신경 썼던 부분은 수리비 부분이겠죠. 아무래도 디젤차다 보니까 수리비 폭탄을 맞을 수 있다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저도 걱정을 했었어요. 근데 사실상 제가 지금 생각해봐도 정말로 그런 문제가 생기는 차들은 연료계통이라든지 DPF라든지 아니면 이런 것들에 전혀 신경을 쓰지 않은 무지한 오너가 차를 몰았을 때 생기는 문제라고 보고 있어요. 정말 잘 관리된 차를 가지고 와서 저 또한 관리를 잘 하게 된다면은 그건 문제가 될 게 아니라고 보거든요. 정말로 문제가 생긴다고 하면 그건 차량의 결함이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잘 관리가 된 차는 지금도 제가 이 차가 13만 킬로가 넘게 운행이 되고 있지만 한 번도 문제를 일으킨 적이 없어서 저는 그 부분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신 연료 필터라든지 인젝터, 흡기나 DPF 같은 경우에도 잘 관리를 해주시는 건 당연하다는 전제하에서요. 그 다음은 차를 운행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소모품 교환 비용인데, 저는 수입차가 처음이지만 연료 필터라든지 아니면 에어 필터, 오일 필터 이런 것들을 자가로 교체를 하고 있거든요. 실제로 비용은 공임을 준다고 했을 때 엔진 오일 같은 경우에는 약 8만원 정도가 들어가고요. 근데 제가 예전에 사설에서 현대차 오일을 갈 때도 약 7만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치면은 실제로 비용 차이도 거의 나지 않고, 제가 자가로 정비했을 때는 필터 값을 다 해서도 한 5만원 정도면은 교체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심각한 파손이 아니고서는 일반적인 정도의 소모품 교환 비용은 국산차하고도 별 차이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 애프터마켓 제품이 너무 많이 나와서 가격 경쟁력도 괜찮고 정말 특수한 차량의 특수한 메이커들을 선택하시지 않는다면 일반적인 차량 E클래스 아니면 5 시리즈 이런 것들을 선택하실 때는 소모품 비용 정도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차에 대한 만족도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까지 2만 킬로 넘게 타면서 차에 대한 불만을 가졌던 적이 없던 것 같아요. 옵션이라든지 아니면 성능이라든지 아니면 주행 감각이라든지 네임밸류라든지 모든 면에서 괜찮은 차라고 생각하고 있고, 단점이라고 할 만한 것도 지금까지는 굳이 찾으려고 하지 않는다면 찾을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잘 가고 잘 서고 남들 보기에 나쁘지 않고 제가 타면서도 만족스럽고 차를 탈 때 힘들이지 않고 오랜 시간을 탈 수 있고, 그러면 사실 차로서는 최고가 아닌가 생각을 해요. 그래서 벤츠 디젤 모델을 구매하시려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주저하지 말고 구매를 하셔도 될 것 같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게요. 대신 너무 싼 가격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차를 가져오시려고 한다면 분명 문제가 있는 차를 가지고 오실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적당한 연식의 키로수 그리고 적당한 가격을 가지고 있는 차를 가져오시길 바랄게요. 싸고 좋은 차는 없는데 그런 걸 찾다 보면 문제가 생기는 차를 가지고 오실 확률이 높으니까 절대로 너무 싸게 사려고 하지 마시고 평균 시세에 맞게 차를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사고가 없는 차를 구매하시는 게 더 좋아요. 왜냐면은 타고 다니면서 스스로가 신뢰감을 가지고 이 차를 타려면 이 차에 문제가 없다는 거를 확신을 해야 되는데, 뭔가 사고가 있었던 차를 가지고 오게 되면 괜히 그런 사고 때문에 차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오래 탈 수가 없거든요. 내가 사고를 냈으면 냈지 남이 낸 사고를 제가 떠안고 가는 거는 차를 타면서 좋지 않기 때문에 웬만하면 무사고 차를 가지고 오시는 걸 추천할게요. 예산을 조금 더 투자를 하셔도요. 그리고 차를 사실 때 예산 안에 차를 가지고 와서 수리를 하는 부분도 꼭 포함시키시길 바랍니다. 만약에 3천만 원이라는 돈을 가지고 계신다면은 차값은 2,500, 그리고 수리비를 500을 포함시켜서 사시는 게 맞아요. 그래야 내가 가지고 와서 500만 원 정도의 투자를 하더라도 차를 편하게 탈 수 있는 거고, 만약에 나는 3천만 원짜리 차를 탔는데 수리비를 하나도 포함을 안 시켰다 그러면 나중에 나온 수리비는 왠지 추가로 비용을 지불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오히려 소극적으로 수리를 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차를 운행하는데 더 차질을 빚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로 무리하게 예산을 운용하지 마시고 차를 살 때 추가적인 비용까지 포함을 하셔서 차를 구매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꼭 좋은 벤츠 디젤 사시길 바라겠고요. 다음에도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